여러분, 저희가 이 TV를 전에 살던 집에서는 이렇게 스탠드에 세워서 썼었거든요. 이렇게 이사할 때 들고 왔는데 이사를 와보니까 TV를 둘 곳이 아무리 이제 각을 세워봐도 여기 벽난로 위에 올리는 거 말고는 자리가 안 나와서 벽난로 위엔 진짜 올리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 TV가 너무 집의 중심에 딱 있는 것 같아가지고 보기가 싫어서 안 올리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서 고민을 엄청 하다가 이 무거운 걸 우리끼리 달 수 있을까? 아니면 뭐 사람 handyman을 부를까? 뭐 어떤 단다면 어떤 mount를 살까? 고민을 막 몇 주를 하다가 이렇게 달아서 앞으로 당겨서 이렇게 내릴 수 있는, pull down 할 수 있는 TV mount를 구매를 했거든요. 그리고 오늘 와서 달 거고, 미국은 벽이 drywall이잖아요. 되게 얇고 약한 벽이라서 이렇게 무거운 걸 걸 때는 그냥 아무데나 구멍을 뚫으면 안 되고 stud라고 이제 drywall 사이사이에 나무로 기둥이 돼 있는 게 있어요. 거기를 찾아서 거기다가 딱 나사를 박아서 걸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무거운 걸 걸 때는. 그래서 이걸 TV를 달 때는 그 stud를 찾는 게 되게 중요한데, 그래서 미국에는 그 stud finder라는 그 기계가 되게 종류가 많아요. 싼 것부터 뭐 되게 고기능까지 종류가 많은데, 저도 그것도 막 뭘 살까 엄청 고민을 하다가 이 제품을 사봤거든요. 이게 이제 벽에다 대고 이렇게 스캔을 쫙 하면 휴대폰이랑 연동을 해가지고 휴대폰 화면에 이제 벽 뒤에 뭐가 있는지 싹 이제 보여주는. 다른 제품들은 그냥 그 wood stud만 찾아주는데 이거는 벽 뒤에 뭐 전기 와이어나 파이프 같은 거 있는 것도 찾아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사봤는데 벽 스캔해보니까 확실히 그런 게 뒤에 있다고 쭉 나오긴 해요. 근데 저런 거 stud finder 말고도 유튜브 같은 데 찾아보면 미국 사람들이 stud 찾는 법 이런 거 많이 올려놨거든요. 제가 지금 이거 표시해 놓은 게 stud의 지금 중간이거든요. 이 중간에 딱 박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도 표시를 해놨고, 근데 보통 stud가 stud에다가 요런 거 전기 요거를 달아놓는데요. 그래서 이거 옆이 보통 stud가 있는 곳이다 라고 많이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떼서, 이걸 풀 수 있으니까 떼서 안에를 확인해 보면 여기 달려있는 걸 볼 수 있을 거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finder로 찾긴 했지만 확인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이거 한번 열어봤거든요. 근데 저희 집 drywall이 되게 두꺼운, 한 drywall이 뭐 이 정도 돼요. 두꺼운 거여가지고 stud가 눈으로는 잘 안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finder의 힘을 빌려서 위치를 특정했고, 이제 어마어마한 부품들을 조립을 해서 달아보겠습니다.
어우, 힘들어. 제품은 Mantle Mount 거라는 거예요. 여기가 pull-down하는 그 mount로는 여기가 제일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이게 조립이 막 치수도 체크를 해야 되고 막 그래가지고 열심히 어렵게 했는데 이게 하다 이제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구멍을 뚫으려고 딱 하는데 그 경고문에 이 drywall 두께가 8분의 5인치를 넘으면 안 된다라고 써져 있는 거예요. 근데 8분의 5인치가 되게 두꺼운 두께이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걸 열어서 확인해 봤을 때 이 집 이쪽 벽이 8분의 5인치가 두 개가, 그러니까 더블 8분의 5인치 drywall 설치가 돼 있더라고요. 찾아보니까 화재 예방에 그게 좋아가지고 그렇게 해놓는, 설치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래가지고 두꺼우면 좋지 뭐 이렇게 생각했는데 지금 그래서 못 달고 중단하고 <laughs> 고객센터에다가 지금 메일 보내놨어요. 내일 전화를 해보던가. 여기 유학에서는 맨날 지나만 가고 안 가다 여기 와서 와보네. 아, 오늘
경기 있다고 또 놀러 아이오와 시티로 와가지고 놀다가 이제 야, 테이블.
경기 있어고 사람들 다 옷이 경기 날이구만.
테이블 테이블.
또 메뉴 고르는데 한참이겠네.
어마어마한.
내가 본 egg Benedict 중에 제일 못생긴 egg Benedict. 아, 그거 맛있겠네. 잘못 나온 환타. 제로 시켰는데 regular로 줘가지고. 여기 음식이 괜찮아요. 많이 안 짜고 맛의 밸런스가 나쁘지 않아. 여러분, 며칠 전에 이거 TV 달다가 벽이, 저희 집 벽이 두꺼워가지고 동봉되어 있는 볼트로 안 맞아서 중단했다고까지 찍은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 고객센터 물어서 며칠 만에 답변을 받았는데 이제 좀 더 긴 볼트를 사서 쓰면 된다 그래가지고 오늘 사왔고, 그래서 오늘 저녁에 남편 와가지고 이제 벽에다가 이제 드릴로 가이드 구멍 4개 먼저 뚫어가지고 이제 사온 볼트를 끼우려고 하는데, 이 이제 볼트를 이제 렌치로 끼우려고 했는데 수동으로, 와, 이게 이제 나무 안쪽에 stud가 이제 거기 딱 걸리기 시작하니까 이게 손으로는 도저히 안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저기 딱 맞는 렌치가 없어가지고 이 몽키 스패너로 하고 막 그랬는데 딱 맞는 렌치가 있어도 이거는 지금 너무 뻑뻑해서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저는 지금 이걸 지금 3분의 1쯤 박아가지고 못 빼니까 얘를 지금 내려놓을 수가 없어가지고 저는 이걸 잡고 있고 <laughs> 지금 의자 위에 올라와서 이걸 잡고 있고 남편이 다행히 로이스가 10시까지 지금 해가지고 지금 이거 이제 드릴로 요거 드릴로 넣으려고 사러 갔어요. 아, 너무 힘들어. 남편이 종류별로 사왔고 이거 끼워서 드릴로 올리는 것까지 성공했어요. 너무 힘들어서 TV 거는 건 내일 해야겠어. 드디어 TV 달았어요. 여기 이제 스탠드에 걸려있던 거를 여기에 단 건데 뒤를 보여드리면 이건 지금 커버 씌운 거고 이런 식으로 단 거거든요. 두 개 해서 4개 이제 스터드에다가 4개 나사 박고 혹시라도 이 브랜드 거 Mantle mount TV mount 다실 분은 내가 진짜 이런 거 뭐 자신 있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아니면 무조건 사람을 부르세요. 이거를 이렇게 올렸다가 이렇게 화면을 이쪽으로 돌리면 여기 이렇게 식탁 앉아서도 편하게 볼 수 있어요. TV 단다고 난리치는 덕분에 공구함이 거의 풀 박스로 완성형이. 혹시나 해서 그냥 신업으로 와봤는데 오늘 나오는 날이라 그래가지고 인스타에서 그냥 봐서 왔는데 있다니.
나중에 한국 갈 때 기념품으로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잔뜩 챙겼어. 여러분, 뜻밖의 한 끼라고 한국 음식 파는 업체가 있는데 아마 저처럼 먹는 거에 진심이시거나 <laughs> 인스타 중독이신 분들은 한 번쯤 다 들어보셨거나 구매해보신 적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이번에 지금 처음 구매를 해보거든요. 여기가 되게 프리미엄 해산물이나 육류로 이제 유명한 것 같던데 내일 친구들이 시카고에서 놀러 오기로 하기도 하고 이사 온 기념으로 한번 먹어보고 싶었던 것들을 몇 가지 주문을 해봤어요. 이번에 조스떡볶이도 들어왔다길래 사봤고 안에 분홍색 아직 이렇게 올 때가 제일 희열. 저 이번에 내일 친구들 오면 먹으려고 예전부터 눈독 들였던 이 방어를 주문해봤거든요. 짱 커. 방어가 이렇게 두 개에 50불대였어요. 진짜 이 집은 방어가 가성비가 대박이네. 이것도 잘 얼어서 왔고, 그다음에 이거는 짜먹는 명란 투부. 이거 있으면 이거 옛날부터 여기저기서 파는 거 봤는데 먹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사봤고 두 개의 세트였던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 어묵탕이랑 김말이랑 순대랑 떡볶이가 세트였던 것 같아요. 이거는 관자인데 이거 관자 회로도 스시로 먹을 수 있는 그레이드라고 하더라고요. 아, 이게 일본에서 오는 거구나. 이렇게. 이건 약간 지금 살짝 녹은 것도 몇 개 있긴 한데 원래 관자가 좀 잘 녹으니까 이건 빨리 냉동실 넣어야겠어. 그다음에 얘는 항정살. 이 집이 또 이 고기도 평이 엄청 좋더라고요. 이 항정살 너무 맛있어 보여서 주문해봤고, 그리고 이거는 덤이라고 서비스로 주셨네. 와, 나 이거 처음 먹어봐. 우유 생크림빵. 그리고 이거는 스시집 가면 주는 그 계란 스시 할 수 있는 건데 이렇게 또 팔더라고요. 내일 친구 애기도 오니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서 사봤고, 이거는 가리비 살 발라놓은 거. 이것도 가격이 괜찮았던 것 같은데 1kg거든요. 양 진짜 엄청 많아요. 낙지 젓갈도 하나 샀고, 아, 곱창. 초벌 곱창인데 이것도 양이 많다 그래서 하나 사봤고, 여기 또 이런 와사비도 팔더라고요. 이걸 뭐라더라? 키자미 와사비라고 하던데 뭔가 여기서 파는 건 다 맛있을 것 같아서 이거 회 먹을 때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는 아마 지금 이게 참치일 것 같은데 아니, 워낙에 하이라이트인 아이라 따로 이렇게 한 번 더 돼 있네요. 이거 완전 꽝꽝 얼어서 받았어요. 이거는 참치 뱃살, 오토로라고 하던가 그랬던 것 같아요. 다들 이렇게 떼샷 한 번씩 찍으시길래 저도 한번 썸네일용. 여러분, 오늘 이따가 오후에 저희 집에 친구들이 이제 놀러 오거든요. 그래서 이사 오고 빨리 이 상태가 됐었어야 되는데 싹 다 정리하고 집이 이제 완전히 다 물건이 제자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가 됐어요. 그래서 또 언제 집이 또 어질러질지 모르기 때문에 한번 이때 집 한번 싹 찍어보게요. 여기 이제 그래서 현관이고 모자 걸어놨고, 여기 지금 현관 여기 이런 거 하나 있으면 좋겠다고 늘 생각했는데 여기 앉아서 신발 신고 양말 신고 하기 너무 좋고, 포스터 여기 걸어놨고, 여기가 second bedroom인데 저희는 이제 사무실처럼 den room처럼 그냥 대충 정리해놨고, 제가 이런 거 빈티지 앤틱 컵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laughs> 사놨던 거 여기 다 모아놨고, 이 knotted 인형, 제가 요 인형들을 좋아해가지고 한국에서부터 사서 집에 모셔두고 있고, 저기 두 가지 색깔 더 있어요. 피터 래빗 책 좋아해가지고 여기 책 사서 인형도 사가지고 같이 놓고, 여기서 밖에 보는 view가 너무 좋아요. 여기는 화장실. 이제 화장실이 여기랑 여기 두 개인데 저긴 남편이 쓰고 여긴 제가 쓰거든요. 화장실이 두 개가 딱 데칼코마니로 똑같이 생겼어요. 저긴 제가 관리하고 쓰고 여긴 남편한테 여보가 알아서 어떻게 더럽게 쓰든 알아서 써라 화장실이고, <laughs> 그리고 들어온 김에 안방을 들어오면은 안방이 좀 쓸데없이 커가지고 좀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저는 좀 거실이 큰 걸 좋아하는데 이게 안방이 지금 침대 하나 놓고도 이만큼 자리가 남으니까 일단 뭐 이렇게 저 인형 너무 징그럽나요? <laughs> 인형 좋아해가지고 그동안 사놨던 거 여기 쫙 진열해놨고, 그다음에 여기 공간이 남아서 여기 좀 앉아있을 수 있게 이런 거 타겟에서 이거 세일해가지고 하나에 15불인가? 하나에 10불인가? 막 그래서 두 개 사왔고, 여기는 좀 어수선한데 저기가 이제 완전 walk-in closet이고 박스 아직 정리 안 된 거.
나와보면 여기가 이제 거실인데 부엌은 이따 손님들 오면 요리해야 돼서 아직 엉망진창이고, 여기가 그러니까 거실이 작아서 좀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그 작은 거실에 부엌이 또 엄청 포션이 커가지고 부엌이 큰 거 자체는 좋아요. 그래가지고 저희 거실 공간이 좀 작다는 게 좀 단점이고, 이 포스터도 원래 3개인데 여기 하나, 아까 복도에 하나, 저기 하나 더 있고, 저희 살았던 메릴랜드 델라웨어 테네시 컵 있고, 여기는 이따 처음으로 저희 집에 오랫동안 알았던 친구들인데 저희 집에 놀러 오는 건 처음이어가지고 welcome 플랜카드를 하나 만들어놨고, 이 뒤에는 대학생 때 산 그림인데 아직까지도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사 갈 때마다 이고지고 다니는 그림이고, 이거는 그냥 호크니 그림 이뻐서 하나 샀고, 사고 보니까 아주 취향이 확고한 것 같기도 하고, 그러고 여기는 최대한 뭘 안 보이게 다 집어넣고 싶어가지고 이런 통을 하나 사서 여기다가 뭐 커피랑 티 이런 거 다 영양제 다 집어넣어놨고, 그다음에 여기는 제 좋아하는 이스트포크 그릇 제일 많이 쓰는 거라서 바로바로 꺼냈을 수 있게, 그리고 또 좀 볼 수 있게 여기다가 이렇게 진열해놨고, 여기다가는 원래 컵 싹 정리해놨는데 지금 다 씻어야 돼가지고. 근데 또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스트포크 컵도 보여드리고 싶어갖고 황급히 갖고 왔어요. 여기 이스트포크 인스타에서 보신 분들 중에 취향이 맞아서 사볼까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사보세요. 이 컵이 뭔가 그립감이랑 여기 입술이 닿인 느낌이랑 이 무게감이랑 컬러가 너무 좋아요. 뭔가 cozy하고. 포스터 3개 중에 하나는 여기다가 세워놨고, 여기 세워놓은 이유는 <laughs> 여기 뒤에 소화기가 너무 보기 싫어가지고 가려놨고, 그다음에 여기 거실은 그냥 이렇게 지금 청소기 싹 밀려고 의자 <laughs> 올려놨고 그렇습니다. 며칠 전에 진짜 끙끙대면서 단 TV. 진짜 이 작은 집에 벽난로를 두는 거는 정말 비효율적인 것 같아요. 이 벽을 다 쓸 수가 없어. 뭘 선반도 놓을 수가 없고, 여기 지금 겨울에만 쓰잖아요, 사실 이 여기는. 그리고 이거 사올 때 엄청 싱싱했는데 사고 몇 주 있으니까 잎이 이렇게 막 좀 쪼그라드는 거예요. 찾아보니까 해가 부족하면 그렇다고. 근데 저희 집 북향이어가지고 해가 진짜 거의 안 들긴 하거든요. 그래서 다 말라 죽을까봐 급하게 저 식물에 쏴주는 조명 하나 샀는데 지금 너무 조잡해 보여서 좀 열받긴 하지만 <laughs> 저는 이거랑 이 조명 딱 이렇게 심플하게 여기 그냥 이렇게 두고 싶었을 뿐인데 저 엔젤링 같은 거를 올려놔야 되고. 네, 그렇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보는 view를 제일 좋아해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이제 저는 청소기를 밀 거예요. 그리고 어제 이 Busch Light 사왔는데 몰랐는데 아이오와가 이 Busch Light를 엄청 많이 마시는 걸로 또 유명하더라고요. 이게 되게 가볍고 좀 어떻게 보면 맛없다고 할 수 있는 뭐 그런 가벼운 맛의 맥주인데 여기 사람들도 좋아한다 그러니까 소맥 타 먹으려고 사왔고, 그리고 바닥이 싹 다 이제 이런 바닥이에요. 마룻바닥인지 뭐 라미네이트인가 하는 건지 뭐 그런 거 같은데 로봇 청소기를 사서 그냥 닦게 둘까 하다가 이렇게 handy로 스팀 미는 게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 어제 이거 Best Buy 가가지고 사왔거든요. 지금 이제 인터넷으로 사면은 코드 없는 스팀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좋은 거 저희 집에서 지금 매장에서 바로 살 수 있는 것 중에서 이게 제일 유명하고 괜찮아서 코드 있는 거 스팀 청소기 샀고 이걸 지금 밀 거고, 다 밀고 나니까 속이 시원해요. 바닥 확인도 해봤거든요. 깨끗한 수건으로 물 적셔서 닦아봤는데 안 묻어나오고 엄청 잘 닦였어요. 맞아, 그거 버튼 키면은.
우와.
그치. 이거 봐.
삼촌 은건이랑 잘 놀아주고.
이거 봐. 이거 봐.
와, 신기하다.
그래서 유튜브 연습 좀 해봐.
Wow.
이거 봐, 내가 해줄게. 두번. 해줘? 엄마 해줘?
아빠.
내가 이거
아빠 해줘?
아빠 여기 하나 있어.
그 써는 방법을 올려놓으셨길래 내가 열심히
Thank you.
엄마 여기 하나 있어.
봤는데 어떻게 썰라더라?
여기 하나 있어, 엄마.
오, 밥은 뭘로 먹어요?
기가 막히다.
와, 대단하다.
숟가락 써서 밥 먹는 줄 알아? 어떻게?
난 내일 먹.
이모가 숟가락 줄 거야.
어, 손가락.
아, 컵 줘야지, 컵.
이거 괜찮아.
이거 약간 칼집을 내야 된다 그랬는데 그냥 그렇게 많이 안 해도 되고 지나가듯이 분량만 내줘.
아, 그래?
응.
시작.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불러. 시작.
예, 축하합니다.
아, 내가 두 개, 세 개 다 보였어.
난 내가 이거 불렀어.
Breakfast도 있고. 귀엽다.
응. 맛있겠다. 배고파.
아, 그럴 줄 알았다.
아니, 진짜 파이 덩어리가 막 씹혀.
맛있네.
생각보다 많이 안 갈았다.
생각보다 안 달아.
여기 약간 젊은 인구가 많은가 봐.
뒤로 안 넘어지게.
<laughs> 진짜 진짜 <laughs> 진짜 열심히 노네.
태엽 돌려 다시.
아, 조금 힘들어, 조금 힘들어 지금.
이 의자 놓을 것 같아.
이거, 아, 그래?
그 밑에가 그 집에 있는 의자랑 똑같아.
이거 되게 예쁘다, 근데 옆에서 궁금하네.
진짜 크다. 이게 도도새래요. 진짜 멋있어?
바로 계산 볼래?
좀 쫄았어? 좀 쫄았어?
아빠 나 혼자 볼래.
괜찮아.
아, 만지면 안 돼, 만지.
아.
있나 벌써?
어,
얼추 돼가긴 하겠구나.
그지. 6년째 하니까.
그거 밥 덜어 먹으면 돼.
아, 예.
그렇지, 찐밥 이 맛.
그리고 이거는 sticky rice 좀 더 꾸덕한 거.
자스민.
음.
아, 진짜요?
그러면은 뭘로?
어? 그 뭐야?
그 간장 와사비맛 이렇게 딱 그 즐기기 위해 먹어보자 그렇게.
어. 와사비 맛. 그거 누구라고 했지? 어디서 말했지? 재밌어?
가리비 넣고 끓인 미역국 먹어봤어?